하는데 우리 주여 삼창을 하는데 주여도 그냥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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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아니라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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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이 시간을 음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 되어 이제 한국 두 개를 일으키어 거짓된 성전들을 다 헐고 이제는 진실로 진실로 믿음의 나라로 우리가 한마음 한뜻 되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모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우리 은혜 은혜방송 앞으로 크게 쓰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기가 잘 되면 여러분도 잘 되는 거요. 우리 모임이 잘 되면 여러분도 잘 되는 거요.
아멘.
하나님을 도우시는 것이 정말로 진실로 진실로 약한 자들은 모든 거 어렵습니다. 방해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기득권자들이 못하게 만듭니다. 조금 싹이 들라면 그냥 발로 밟아서 죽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형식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여기서 매주 하시기 바랍니다. 넘치지 마세요. 이제는 저기하고 저녁하고 이젠 목숨 걸고 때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자들이 뭉쳐야 됩니다. 이 시간에 나를 위해서 내가 정말 죽었습니까? 살았습니까? 살았으면 내가 정말로 열매 맺었습니까? 꽃이 피었습니까? 내가 익었습니까? 이젠 그 다음에 뭐를 해야 됩니까? 이 시간 기도하시고 우리 이 모임에 대해서 희생자가 되어 내가 정말 하나님 일이 되겠다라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먼저 고백하여 한 후에 이제는 죽은 자들을 살려야 됩니다. 잠자는 자들을 살려야 됩니다. 우리 목회자들이 살아야 성도들이 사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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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 각인의 심령 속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아버지, 차갑던 마음들이 이제는 열려서 하나님의 살아계셔서 역사하심을 나를 사용하시려고 부르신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행할 때에 하나님 역사하시는 것을 저와 여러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눈치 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밑에 있는 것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형식적인 것 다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하는 이 말씀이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마지막 때에 사용하기 위하여 모지 아버지 하나님 사명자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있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여기 모인 모든 자들이 이제는 일당천이 되어 하나의 밀이 되어 이제는 이 그 땅이 썩어 없어져서 이제는 새로운 땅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 함께 모여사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이 모임이 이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 보게 하여 주시고 듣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것을 이 시간 받아주셨으리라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은혜방송 하나님의 사랑하시오니 아버지 이곳에 모이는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서 이제 함께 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는 헌금송, 헌금송 해주세요.
위로에 말하고 나니 사랑의 손 이거 두 개를 어, 이거 찾아야 되겠네.
헌금송. 우리 저 강성현 목사님 아니시고 김선영 강도사님, 아, 아 우리 김선영.
딱 내가 저기